우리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은 내 마음속에 성령님으로 가득 채우는 거예요. 우리 한번 성령님 내 안에 가득 넣어주세요, 담아주세요 하면서 우리 한번 신나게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가득 위에서 아래로,
내게 기름 가득할
아래에서 위로요. 넘쳐요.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나는 준비됐어요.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우리 앉아있는 친구들 모두 자리에 앉아서 일어나 볼까요? 우리 하나님, 제 안에 성령 가득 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시간 동안 기다릴게요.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오늘 이 시간 우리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 되기를 원하며 우리 예배자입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렇게 두 손을 모으고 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하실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어린이 영어 예배부 담당하는 윤주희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케이, 친구들, 제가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실까요? 어떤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실까요? 인기 많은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 똑똑한 사람? 게임 잘하는 사람? 아니에요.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고 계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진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또한 하나님이 오늘 무슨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실까 귀를 기울이는 마음으로 하나님 예배를 드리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냥 모니터 앞에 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께 예배 드리기를 원하오니 저희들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케이. 그럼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1장 15절, 16절 말씀입니다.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자, 오늘 설교 말씀은 초등 플러스를 담당하시는 백세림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여호야김이 유다 왕국의 왕으로 있을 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이끌고 유다에 쳐들어왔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게 하셨어요. 느부갓네살은 건강하고 똑똑한 유다 젊은이들을 바벨론으로 데리고 갔어요. 바벨론의 말과 학문을 가르쳐서 왕궁 일을 맡기려는 계획이었죠. 느부갓네살은 그들에게 매일 특별한 음식을 주었어요. 왕과 똑같은 음식을 먹고 똑같은 음료를 마시게 했어요. 하지만 유다에서 온 4명의 젊은이는 다른 사람들과 달랐어요. 그들은 참된 하나님 한 분만 예배했어요. 그들의 이름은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였어요. 젊은이들을 맡은 관리는 그들에게 바벨론식으로 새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다니엘은 벨드사살, 하나냐는 사드락, 미사엘은 메삭, 그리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는 이름을 갖게 됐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이제 유다가 아닌 바벨론에 있지만 계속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싶었어요. 하나님의 율법에 따르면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이 있었어요. 바벨론 왕이 그들에게 준 음식 중에는 먹을 수 없는 음식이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관리에게 다른 음식을 먹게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하지만 관리는 겁이 났어요.
너희가 왕께서 준 음식을 먹지 않아 다른 젊은이들보다 건강이 나빠진다면 왕이 화가 나서 나를 죽일 것이다.
그러자 다니엘은 말했어요.
열흘 동안만 우리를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가 채소와 물만 먹고 마시게 해주십시오. 그런 다음 우리를 다른 젊은이들과 비교해 보십시오.
관리는 그러기로 했어요. 열흘이 지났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왕이 준 음식을 먹은 다른 젊은이들보다 훨씬 더 건강해 보였어요. 그 후 관리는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왕의 음식 대신 채소를 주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모든 학문에 뛰어나게 하셨지요. 다니엘에게는 꿈과 환상을 풀이하는 능력까지 주셨어요. 3년 동안의 교육이 끝나자 다니엘과 친구들은 바벨론 왕 앞에 나아갔어요. 왕은 그들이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심지어 왕을 위해 일하는 신하들보다 더 똑똑했죠. 다니엘은 여러 해 동안 바벨론 왕을 위해 일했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심했고 하나님은 다니엘과 친구들을 도와주셨어요. 예수님은 언제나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하셨어요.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죄를 지으신 적이 없지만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용서와 복을 받게 되어요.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 영상은 잘 봤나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나누길 원하는데 먼저 친구들에게 질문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친구들은 먹을 것을 좋아하나요? 전도사님 아주 좋아하는데 어떤 음식을 가장 좋아하나요? 여러 가지 음식이 있겠죠? 전도사님은 특히 고기를 좋아합니다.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등등. 전도사님은 집에서 아내와 고기를 먹을 때 고민해요. 왜냐하면 전도사님 집의 주인인 우리 아내가 고기를 한 달에 한 번 또는 두 번밖에 먹지 못하게 하거든요. 전도사님 건강을 위해서요. 그래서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과연 어떤 고기를 먹을지. 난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데 엄청난 고민에 빠지겠죠? 친구들도 그러하나요? 우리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 많은 생각과 고민들을 해요. 이 일이 과연 나에게 중요한 것인가? 고민을 하면서 또 생각하죠. 이 길이 나에게 맞는 길인가? 또한 이 일을 했을 때 그 일들이 나에게 어떤 영향력을 주는지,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많이 생각하고 고민하게 돼요. 친구들도 어떤 일을 할 때 고민하죠? 과연 이 일이 나에게 좋은 일인가? 또한 내가 이걸 했을 때, 결정하고 나아갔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심각하게 고민을 해요. 특히 중요한 일일수록 우린 더 고민을 많이 해요. 자그마한 일은 아, 다시 돌아가면 되지라고 생각하지만 아주 중요한 일일수록 이걸 했을 때 좋은 효과와 나쁜 효과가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을 할 때 신중히 고민합니다. 또한 그 일에 가치를 매겨요.
그래서 그 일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 또한 그 일이 어떤 값어치가 있는 일인지, 그래서 그 값어치가 클수록, 그 가치가 클수록 그 일을 선택하게 돼요. 우리가 살면서 어떤 일을 선택할 때 이렇게 많은 것들을 고려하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봤던 오늘 본문 말씀에도 한 중대한 고민에 빠진 사람들이 등장해요. 누굴까요? 맞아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 느부갓네살 왕이 이끄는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인 왕에게 멸망을 당했어요. 엄청 슬픈 일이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힘든 시기를 겪었어요. 또한 그때 느부갓네살 왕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똑똑한 사람들, 특히 젊은 청년들을 선별해서 자신의 나라로 포로로 끌고 갔어요. 그래서 그 청년들을 좋은 교육 환경과 좋은 음식과 또한 좋은 옷으로 치장하고 가르쳐서 장차 바벨론에 필요한 일꾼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포로로 왔지만 그들은 왕이 쓸 아주 귀한 인재였기에 아주 소중히 다뤘죠. 그 자리에 다니엘과 세 친구도 함께 왔습니다. 왕은 사람을 시켜서 이 청년들에게 좋은 음식과 좋은 옷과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들이 좋은 환경에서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옷을 입고 바벨론에서 아주 유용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거죠. 다니엘과 세 친구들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어쩌면 좋은 찬스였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 멸망당했지만 그 가운데서 그 나라에서 좋은 환경과 좋은 교육으로 그들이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니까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엔 좋은 찬스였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일까요? 바로 음식에 관한 문제가 생겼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과 규례를 아주 온전히 따랐죠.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을 수 없는 음식을 정해 놓으셨어요. 근데 이 바벨론의 왕이 준 음식은 그들이 봤을 때 먹을 수 없는 음식이었어요.
바벨론 왕이 주는 음식은 그들이 섬기는 이방신에게 제사를 드리고 나오는 아주 귀한 음식이었어요. 그들의 입장에서 아주 귀한 음식이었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입장에서는 아주 불필요한 음식이었어요. 근데 이것을 먹어야 됐었어요. 아주 심각한 고민에 빠졌죠. 그들에겐 선택의 순간이 왔어요. 친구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떤 입장으로 이 나라에 왔죠? 분명히 좋은 음식과 좋은 환경과 일꾼으로 만들기 위해서 왔지만 그들은 바벨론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이었죠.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들, 즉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포로였어요. 전쟁에서 패하고 포로로 끌려온 청년들이었죠. 이들에겐 어떻게 보면 선택권이 없을 수도 있었어요. 또한 이들은 이 명령을 어기면 죽을 수도 있는 입장이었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었어요. 첫째는 아이 뭐 어때? 내가 지금 포로로 왔잖아. 하나님도 이 상황을 이해하실 거야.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내가 그럴 수 없는 환경이잖아 라고 생각하며 음식을 먹고 그들의 명령에 따르는 선택. 두 번째는 아니야, 나도 하나님의 사람인데 그래도 이 자리에서 내가 결정해야지. 하나님께 순종해서 그 명령을 따라야지. 내가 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선택할 거야 하며 음식을 먹지 않는 선택. 여러분, 과연 이 친구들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우리가 삶을 살면서 이런 선택의 순간이 올 수도 있어요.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다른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그때 세상은 얘기해요. 넌 어떤 선택을 할 거니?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이거는 합리적인 선택이야. 아까 전사님이 얘기했던 값어치가 있는 선택이야. 이걸 선택해야 돼. 이게 맞는 거야. 하지만 하나님의 기준에서 봤을 때 아니, 이 다른 선택이 더 하나님께 옳은 선택인 거야. 아마 사람들은 이 선택을 했을 때 이상한 눈으로 뭐야 쟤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저건 아니잖아 라고 손가락질할 수도 있는 선택. 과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에도 봤듯이 하나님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그들을 관리하는 자에게 얘기했죠. 자신들은 물과 채소만 먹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청년들에게 그들이 주는 음식을 주십시오. 그리고 열흘 동안 우리가 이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떤 사람이 더 건강하고 어떤 사람이 더 깨끗하게 보이는지 비교해서 당신이 판단하여 주십시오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순종은 오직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는 거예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그 상황 속에서 순종하기에 너무나 어려웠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포로로 잡혀온 상황이었고 그들의 입장에선 반역을 저지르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그 상황 속에서도 모든 것 위에 계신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자, 어떻게 되었나요? 그들이 순종했을 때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실 것을 믿었어요. 또한 하나님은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아주 신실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결심했을 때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순종할 수 있는 힘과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은 열흘이 지난 뒤에 그들을 관리하는 자가 왔을 때 딱 봤을 때 뭐야? 채소와 물만 먹었는데 고기와 다른 음식을 먹은 젊은이들보다 더 건강하게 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예요. 뿐만 아니라 다니엘과 친구들의 특별한 방법으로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다는 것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알게 되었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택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하세요. 우리는 간혹 하나님께 순종할 때 우리의 힘으로 해야지, 우리의 생각으로 해야지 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힘으로 선택할 때 그것은 너무나 어렵고 힘들어요. 우리의 마음이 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다니엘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께 모든 걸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바꾸시고 그 가운데 우리를 섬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세요. 친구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수많은 선택과 우리 결정을 해야 될 순간이 와요. 사소한 것부터 큰 것까지. 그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을 선택하고 묵묵히 걸어간다면 사람들이 보았을 때, 아, 저건 틀렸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았을 때 그들의 기준으로 틀렸으라고 얘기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상황으로 바꾸시고 놀라운 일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실 거예요. 친구들, 순종하는 것은 그저 단순하게 하나님께 가는 것, 그것 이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가는 것이에요. 우리가 순종한다고 말했을 때 순종은 그런 것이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이제 친구들 많은 것들을 결정하고 이제 우리의 꿈을 이루고 나아갈 텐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것을 먼저 결정하고 순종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결국 다니엘과 친구들은 나중에 어떻게 됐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았을 때 그들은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민족에서 가장 쓰임을 받는, 모든 상황을 바꾸시는 하나님 앞에서 순종했을 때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자들이 되었어요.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남들의 기준과 남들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아주 놀라운 상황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아주 귀하게 쓰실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그런 선택의 순간마다 하나님을 선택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주 귀하고 복된 친구들이 됩시다. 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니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마음 먹고 결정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순종할 힘을 주시고 우리를 또한 이끌으셔서 그 상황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일들로 만들어 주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순종하는 것이 미련하고 어떻게 말하면 잘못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바꾸실 것을 기대하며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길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이 바꾸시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친구들과 우리 모든 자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주기도문하고 마칠까요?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에 대한 적용 질문을 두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가정예배에서 부모님과 또 형제 자매끼리 서로 의견을 나눠보시는 좋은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옳지 않는 일을 할 때 나의 마음은? 이것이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한 일 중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쁘지 않을 만한 행동 혹은 옳지 않은 행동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어떤 일이었나요? 그러한 옳지 않은 일을 했을 때 어떤 마음이었나요? 생각해 보시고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만약 내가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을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게 본다면 어떤 느낌일까? 친구들, 영어 표현 중에 peer pressure라는 말이 있어요. 친구들이 나를 따돌릴까봐, 친구들이 나를 놀릴까봐, 친구들 눈에 날까봐 옳은 일이라도 당당히 못하고 나쁜 행동도 따라하게 되는 그런 경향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에요. 친구들, 나는 그런 일이 없었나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데도 친구들 눈치 보느라 못한 일은 없었나요? 자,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대화 나눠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